제가 이 법문 잘하잖아요. 제가 10대 때 처음 출가했을 때나 중간이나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그때 신심이 대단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보다 제가 신심이 낮으면요, 저는 거꾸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몸이 이렇게 가잖아요. 몸이 젊었을 때는 점점점 강성해지고 강건해지고, 어느 정도 나이가 들으면 이렇게 늙으면서 연세가 높아지면서 이 몸이 약해지잖아요. 이렇게 폼을 쓰는 거 있잖아요. 사발 엎어놓은 모양으로. 근데 신앙생활은 뭡니까, 여러분? 이렇게 왔다가 연세 높으신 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상당수 그래요. 이렇게 왔다가요, 쭉 꺾입니다. 근데 신앙생활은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연세가 높으면 높을수록요, 이 마음이 바라밀다가 돼서 계속 뭡니까? 더 지혜로워지고 더 자비로워지고 더 원이 커져야 되잖아요. 연세 높으면. 이런 사람들이요, 아주 드뭅니다. 연세가 그분들이 젊었을 때, 중년 때 처자 권속들을 위해서 목숨 걸고 기도하고 뭐 천기도 그런 거 했을 거 아니에요. 왜 집안 이렇게 세우려고. 안 해요? 했잖아요. 했는데요, 나이가 들어서는요, 내가 그렇게 했는데, 했네, 했는데, 이것으로 딱 못을 박았고요. 신앙으로는요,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99%가. 이렇게 해서 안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때 신심으로 계속 더 깊게 안 나간다고.